톡톡 사이다 플로우 해보는 말하지 너와 내 가위바위보. Wherever I go, you're my home.
예지 씨 자기소개를 열 글자로 해주세요.
Hello, 오랜만 예지입니다.
이번 컴백을 위해 가장 신경 많이 쓴 부분이 있다면?
저는 평소에도 가사적인 부분에서 신경을 좀 많이 쓰긴 하는데 이번에는 더 저의 이야기를 담다 보니까 유독 더 가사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.
래퍼 예지, 댄서 예지, 보컬 예지 중 지금 당장 제일 좋은 거.
보컬 예지?
왜?
제가 보여드렸던 모습들이 항상 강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다 보니까 노래를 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노래하는 모습을 좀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컬 예지가 좋은 것 같아요.
걸그룹 예지, 솔로 예지. 뭐가 더 좋아?
뭐가 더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달라서 뭔가 걸그룹일 때는 언니들하고 더 많이 할 수 있는 게 사실 있거든요. 언니들이 워낙 예쁘고 그렇다 보니까 언니들한테 슬쩍 이렇게 묻어가기도 하고 뭔가 그런 매력이 있다면 솔로일 때는 저 혼자서 하다 보니까 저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음악 말고 요즘에 푹 빠져있는 게 뭐야?
강아지? <laughs> 강아지요, 강아지. 그냥 강아지를 원래 사실 되게 동물을 무서워했었는데 친한 언니가 강아지를 키우고 그다음부터는 음, 요즘 강아지에 계속 빠져있어요.
무대 위에서 센 캐릭터를 많이 보여줬는데 평소에도 센 캐릭터예요?
분명 그 모습도 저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지만 매일매일 그렇진 않아요. 절대 <laughs> 무슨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절대 그렇지 않고요. 어, 오히려 장난치는 걸 좀 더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요즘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?
짱 좋아하는 음식 아이스 바닐라 라떼. 음, 이것도 음식이죠.
예지의 메이크업 포인트가 있다면?
오늘의 메이크업 포인트는 이렇게 보라색 핑크 펄로 눈두덩이를 꽉 채워주셔서 저의 작은 눈을 <laughs> 더 생기 있게 만들어주신 게 오늘의 메이크업 포인트인 것 같아요.
몸매 관리 노하우가 있다면?
요즘에는 안무 연습을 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워낙 막 홈 트레이닝 이런 거 잘 알려주셔서 그거 보면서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.
올해 이루고 싶은 사소한 목표가 있다면?
사소한 목표는 제가 오랫동안 쉬었다고 생각을 사실 안 했었는데 글로 읽으니까 되게 오래 쉬었더라고요. 이 년 구 개월, 팔 개월. 그래서 오래 쉰 만큼 거짓말 요만큼 보태서 올해부터는 정말 쉬지 않고 소처럼 일해서 팬분들을 자주 만나 뵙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